책자랄 편집자들이 여러분의 고민에 알맞은 책을 처방하는 시간. 안녕하세요. 혜진화진의 책처방 진행을 맡은 한국문학팀 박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문학팀 김화진입니다.
<laughs>
<laughs> 조금씩 이렇게 음을 조금 달리해보고 있어요.
화음을 한번 넣어보고 싶다. 그쵸? <laughs> 윌리엄 서머셋 몸의 인간의 굴레에서라는 작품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
<laughs>
중요한 것은 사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하는 것이었다.
그럼요.
화진 씨는 동의하시나요?
사랑하는 것이죠. 동의합니다.
그런 말도 들은 적 있어요. 사랑은 주는 자의 것이다. 이게 받는 사랑은 주는 사람이 거두어가면 언제든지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주는 사랑이 사랑이다라는 이야기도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맞아요. 맞아.
오늘 사연 보내주신 분은 사랑을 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이신 것 같아요. 근데 조금 특별한 사랑 방식 때문에 고민이 깊으시다고 하는데 어떤 사연인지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한님의 사연입니다. 혜진 팀장님, 화진 편집자님 안녕하세요. 두 분께서 책 처방을 해주신다는 소식을 듣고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제 고민은 바로 사연 많은 남자 신드롬이라고 해야 하나요? 꼭 사연이 많아 보여 모성애를 자극하는 남자에게 빠집니다. 똥차 가고 벤츠 올 거라고 위로하던 친구들도 이제 쓰레기 레이더가 달린 거 아니냐며 저를 욕하는 지경까지 왔어요. 20대 초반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가까운 이의 죽음이나 큰 상처를 받아 불안감이 높은 남자만 만납니다. 심지어 그런 사연이 있는 줄 모르고 만난 사람도 알고 보니 비슷한 일을 겪었다는 걸 알고 깜짝 놀란 적도 있습니다. 늘 관계에 있어 불안해하고 외로움을 타는 남자와 만나다 보니 제 인간관계나 사회생활에 큰 영향을 미쳐 곤혹스러운 경험도 많이 했고요. 제가 뭔가 인간적으로 아니면 정신적으로 결함이 있는 사람인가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두 편집자님, 건강한 정신에 건강한 인간관계를 가진 캐릭터가 나오는 책이 있다면 꼭 추천 부탁드립니다.
그 친구들 누구야?
누가 이렇게 친구한테 쓰레기 레이더라 그래.
<laughs> 이렇게.
<laughs>
근데 그 사연 많은 남자 신드롬이라는 말이 있나요?
테레사병 뭐 이런 거 아닐까요?
<laughs> 그렇구나.
<laughs> 구원 콤플렉스 이런 거.
요즘 신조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또 이런 <laughs> 내가 모르는 또 신드롬이 있나?
그러니까 혹시 좀 뜨끔하셨죠? 나만 모르는 <laughs> 또 신드롬이 있나? 이건 너무 유구한 그거잖아요.
그쵸.
사귀고 보니 너무 짠한 사람.
이제 사연이 많아 보여서 모성애를 자극하는 남자한테 자꾸 빠진다. 20대 초반부터 계속 그랬다. 근데 이 사연 많은 남자의 구체적인 상황을 알 수는 없지만 일단 불안해하고 외로움을 탄다.
불안해하고. 이런 걸 이렇게 어필을 할 수는 있겠죠. 도구로 쓸 수는 있을 텐데, 왜냐면 이 사람이 나 때문에 불안하다는데 거기에서 끌리는 거잖아요. 막. 그러니까 이걸 좀 구분하면 내가 그렇게 쓰레기 레이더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그게 나의 외로움의 원천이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 그걸 안 겪은 사람들이 대단히 많을까? 그러니까 가까운 이의 죽음이나 큰 상처를 받은 경험은 되게 많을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선우가 약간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이랑 애인 관계가 아니면 저 사람의 그 경험을 몰랐을 수도 있는데 애인 관계니까 들려주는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냥 어떤 사람의 망가진 면까지 볼 수 있어서 사랑이 되게 재밌는 거고 생각보다 되게 당연한 거잖아요. 저 사람이 애인이 아니면 저런 이상한 모습을 나한테 왜 보여주겠어.
그렇죠. 저도 공감이 많이 되고 한편으로는 저는 이분이 되게 좋은 사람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다 약하고 지금 화진 씨가 이야기한 것처럼 나의 약함을 만들어내는 여러 조건들이 있잖아요. 상황과 조건 속에 놓여 있는데 그걸 사연을 써주신 분은 이야기하게끔 하는 사람인가 봐요. 그래서 연인들이 자신의 보여주고 싶지 않은 부분들, 불안하고 뭐 이런 것들을 보여주게끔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계속 그게 보이는 게 아닐까. 인간은 다 겪고 있는 고통들이 있을 텐데 그걸 이제 알게 된다는 것 자체는 사랑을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본인이 그걸 좀 잘 여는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정말 이렇게 무기로 활용이 돼서 또 다른 어떤 모종의 폭력이 되거나 이러면 정말 차원이 다른 문제겠지만, 그게 아니고 인간과 인간이 좋아하는 그런 상황 안에서 벌어지는 그 나약함 혹은 결핍 이런 것들은 쓰레기 레이더라고 명명될 만한 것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둘 사이에서는 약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둘이 있을 때. 이게 이제 밖으로 번져나갔을 때 나한테 아, 이 관계 건강하지 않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셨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다는 건 건강한 것 같아요. 정말 자신이 저지르는 짓이 누군가한테 이렇게 곤혹스럽다는 생각을 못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자신에게 되게 취해 있고 객관화가 되지 않고 그래서 자신이 잘못됐다는 생각하지 않아요. 자신이 안쓰럽다고 생각하지. 그래서 그런 책도 생각했어요. 막 악성 자기희제와 그 희생양들 뭐 이런 책 있어요. <laughs> 근데 그거는 이분이 읽어야 될 책이 아니고 혹시나 하는 그들이 읽어야 되는 책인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그러면 이 어려운 사연에 어떤 책을 처방을 할 수 있을까요?
어려운 사연이라 재밌는 소설을 가져왔는데 정영수 소설가의 소설집 내일의 연인들에 있는 우리들이라는 단편 소설이에요. 제가 연애 소설 읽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소설에는 그런 건강한 관계가 대체로 나오지 않아요. 오히려 교사 중에 교사는 뭐다? 반면교사다. <laughs>
그치. 나보다 더 최악의 상황.
그냥 저렇게 살까 말까? 안 사는 편이 낫겠다. 주인공 나는 출판 편집 경력이 있어서 정은이랑 현수라는 커플이 우리 둘의 이야기, 연인의 이야기를 출판할 건데 네가 좀 객관적으로 이 글이 문학성이 있는지 아니면 제대로 흘러가는지 봐줬으면 좋겠다. 그 요청을 해온 거예요. 그래서 셋이 계속 만나요. 근데 이 남자한테도 그 만남이 너무 리프레시였던 거예요. 저 연인의 관계가 내가 되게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지적이고 교양 있고 아름다운 연인의 모습인 거예요. 그들이 데려가는 해방촌, 나누는 대화들, 마시는 커피, 뭐 햇살 이런 거 다 너무 좋고. 그래서 점점 이 사람들한테 이렇게 마음을 좀 주게 되는데 이 사람들이 글을 한 차례 한 차례 줄 때마다 아, 이 사람들 지금 외도 중이구나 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을 봐주는 이 남자는 그냥 괜히 공모하고 싶고 이 두 관계에 로미오와 줄리엣의 금지된 사랑에 나 혼자만이 증인이 되는 그런 느낌을 받고 이들을 탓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근데 당연히 이런 정리되지 않은 관계가 그렇듯이 좋게 안 끝났겠죠. 그 커플이 헤어짐으로써 세 사람의 만남도 끝이 나요.
근데 그들을 보면서 이 남자가 오히려 자신을 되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음.
그런 연인의 관계를 제3자이지만 제3자가 아닌 것처럼 더 깊숙이 목격한 남자가 그들을 회상하고 자기 자신의 지난 연애를 회상하는 그런 이제 지난 연애 이야기인데 둘만 이렇게 막 반짝반짝 이렇게 하고 있는 연애를 보는 역할도 이 소설 안에 들어있고 그걸 이제 읽는 우리는 이런 관계를 이렇게 봐주는 사람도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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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시 한번 거리를 점프 점프해서 볼 수 있는 되게 재밌는 거리감을 가진 소설이어서 이 사연을 읽다가 생각이 나서 가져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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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좋은 사랑 혹은 사람들이 많이 하는 어떤 사랑의 형태가 아닌 사랑이라는 감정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관조한다는 게 자신이 지금 처해 있는 혹은 자기가 반복해오고 있는 이 사랑의 유형들 혹은 사랑들을 좀 객관화해서 보기에 되게 좋은 책인 것 같고.
현재 진행형의 연애 얘기가 아니어서 좀 더 드러나는 점이 내가 정은이랑 현수를 봤을 때 진짜 걔네가 그렇게 좋은 사람들이었나? 완벽하다고 생각했던 그 날들의 분위기, 공기, 햇빛 이런 게 진짜 뭐 그렇게 좋았나?
음. 음.
뭐 이런 생각을 계속해요.
음.
근데 이게 남의 연애를 보면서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들을 보면서 자기 망한 연애에 대해서 내가 너한테 아직 못한 말이 남아서 원한이나 울분에 해소하겠다고 너에 대해서 막 쓰는데 계속 실패해요.
음.
쓰면서.
음. 음.
계속 딴소리하고 누구에게 쓰다가 자기 얘기하고.
음.
저는 이 속성도 되게 재밌다고 생각했어요. 어떤 사랑이 그래서 정리되고 나면 어쨌거나 그는 그냥 가고 나만 남아있어서 제로인 거죠.
음. 음.
아무것도 잃은 게 없는 상태?
결국엔 그 사랑이 끝난 거다. 그런 맥락에서 이런 책들을 좀 보면 자기의 사랑에 대해서 좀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글을 써보시는 게 어때요? 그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음.
이 남자가 그들의 관계의 끝맺음을 보고 비로소 자기 이야기를 시작했듯이 어떤 관계가 끝나고 쓰여지는 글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그 글을 쓰고 나면 되게 객관적으로 정리되는 뭔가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친구들이랑 얘기를 할 때는 감정도 들어가고 약간 호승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이기고 <laughs> 싶은 마음도.
음. 그 자기의 어떤 욕망이 반투영되죠. 친구한테 상담할 때.
그쵸. 그래도 글로 하면 좀 더 마냥 그런 건 아니었어 싶은 것들, 내가 미처 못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어서 자기 기록으로 한번 남겨보는 게 어떨까.
음, 음. 음.
그러면 더 패턴이 선명해지고 그러면 안 하게 될 수도 있고 반복해도 괜찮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사랑은 너무 어렵잖아요. 근데 매번 어려운 게 이렇게 보면 다 비슷한 것 같지만 다 다를 거예요. 친구들은 다 쓰레기 같다고 하지만 이 쓰레기 저 쓰레기 다 다를 거예요.
맞아. 맞아. 이 쓰레기 저 쓰레기 다 다르. <laughs>
그래서 원래 사랑이라는 게 뭐 되게 오색찬란한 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리고 언제까지 할 거야.
그리고 굉장히 <laughs> <laughs> 뭔가 진짜 많은 것들을 다른 사람이랑 교류할 수 없는 어떤 것들을 나누는 관계라면 그것만으로도 어떤 자신의 사랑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게 자기의 사랑을 하고 있다면 그거를 방향을 바꿔야 된다거나 지금까지랑 다른 길로 가야 된다거나 이런 건 굳이 필요하지 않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평생 평생 천년만년 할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사랑 고민에 대한 오늘의 책 처방은 내일의 연인들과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고민을 겪는 모든 선생님들 응원하겠습니다.
사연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희 책처방 사연함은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란 링크로 많은 사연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책 처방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알찬 고민 상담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혜진화진의 책처방 3화, 저희는 진행을 맡은 혜진.
화진이었습니다.
안녕.
안녕.